안녕하세요. 김남조의 사교호수 다육이 농장입니다. 오늘은 예쁜 바위솔 꽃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처음, 올 처, 올해 처음으로 첫 인사를 빵끝 해주는 거미 바위솔 꽃이랍니다. 거미 바위솔 꽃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아가씨 댕기머리라고 그럴까요? 아가씨 댕기머리를 예쁘게 따서 꽃을 달아놓은 듯 너무 예쁘답니다. 이 아이가 거미 바위솔이랍니다. 거미 바위솔 꽃 너무 예쁘죠? 이렇게 거미 바위솔은 꽃 보는 재미도 있어요. 그죠? 이렇게 예쁜 거미 바위솔이랍니다. 요 거미 바위솔은요, 이렇게 예쁜 꽃을 달아주는 모주는 사그러져요. 그렇지만 얘 뭐 거미 바위솔은 포천 바위솔과 달리 이렇게 자구를 듬뿍 달아줘서 자구 번식을 하기 때문에 뭐 모주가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고 하직 인사를 해도 그닥 아쉬움은 없죠. 뭐 예쁘니까 좋죠. 뭐 이렇게 거미바위솔은 유월 햇살에 너무 예쁘게 피워준답니다. 짜잔, 여기도 예쁘게 피웠죠. 그죠? 이 아이가 거미 바위솔이랍니다. 너무 예뻐요. 그죠? 이렇게 거미 바위솔은 이렇게 하나는 큰, 큼닥하게 군생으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꽃밭을 만들어도 예쁜 바위솔 종류랍니다. 이 거미 바위솔이요, 월동도 되기 때문에 그닥 어려움 없이 하나분 가득 만들 수 있어 좋아요. 장마철에 그냥 완전 노지에다 놔두면 많이 녹아내리기 때문에 장마철에 비가림만 살짝 해주신다면 큰 탈 없이 겨울나기도 하고 너무나 예쁜 바위솔이랍니다. 유월 햇살에 검게 그을린 먹바위솔이랍니다. 먹바위솔이요, 태백바위솔 쪽의 아이 같은데 유독 이 아이는 거무튀튀한 완전 검은 회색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검은 회색의 멋지, 멋스러움 때문에 다육이 머슴이 제일로 좋아하는 바위솔이랍니다. 왜 좋아하냐고요? 다육이 머슴도 검은 얼굴에 완전 깜둥이거든요. 맨날 시커먼 얼굴로 살기 때문에 남들이 흉을 많이 보지만 뭐 어떻게 해요, 뭐 생긴 게 그런 걸. 이렇게 먹바위솔을 닮았지만 나름 개성이 강해서 너무 예쁘답니다. 이렇게 먹바위솔은 자구를 엄청 많이 달아줘요. 그래서 뭐 순둥이라 그래야 되나요? 너무 착하고 예쁜 나름 멋진 바위솔이랍니다. 여기 요 아이 볼까요? 이렇게 얼굴이 완전 각이 져서 너무 예쁘죠? 요 아이가 먹바위솔이랍니다. 요 먹바위솔이요, 뭐 야생성도 강해서 겨울에 노지에 내놔도 잘 생존하는, 동화로 잘 생존하는 아이 중 하나랍니다. 나름의 멋스러움이 가득한 먹바위솔이랍니다. 뭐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다 얼굴들이 요번 듬뿍 내린 비에 환하게 웃는 모습이라 너무 예쁘답니다. 요 아이가 먹바위솔이랍니다. 요 아이가 뭐 와송을 닮았긴 했는데 요 아이는 원래 태백바위솔로 들어, 들여온 아이거든요. 요 아이가 태백바위솔이랍니다. 먹바위솔하고는 조금 틀리죠, 색감이. 요 아이는 검은 빛깔보다는, 검은 회색보다는 붉은 회색이에요. 그죠? 요 아이가 태백바위솔이랍니다. 태백바위솔도 예쁘죠, 그죠? 빨간 느낌의 빨간 느낌도 있고 빨간 회색 느낌도 있는 태백바위솔이랍니다. 태백바위솔 멋지죠, 그죠? 요 아이가 태백바위솔이랍니다. 요 아이는 울 동네에 있는 아이예요. 한탄강 검은 현무암에서 자라는 아이랍니다. 요 아이요, 잼스럽게 생겼죠? 좀바위솔이에요. 좀바위솔. 이렇게 조그만 아이라서 좀바위솔이라고 하는데 넉넉히 큼닥한 모습은 이렇게 나름 멋스러움도 있어요. 그죠? 예쁘죠? 이렇게 쬐만한 자구들을 듬뿍 달아주는 아이라 뭐 하나분 가득 나름 멋스러움이 있죠. 요 아이는 좀스럽지만 너무나 예쁜 좀바위솔이랍니다. 원래는 야생지에 있는 아이들은 요거보다 훨씬 콩알보다 더 적어요. 저기 여기 말라 있는 아이들 있죠? 저 뒤에 말라 있는 아이들, 저 아이들처럼 조만하게 좀 콤닥하게 있다가 오월, 유월 비에 조금 생장점을 자라다 또 가뭄에 아주 그냥 뭐 완전 찌그러졌다가 장마철에는 또 너무 많은 습기에 망가지고 그래서 순환을 많이, 많이 받는 아이지만 그래도 생명력은 강해서 이렇게 멋스러움을 보여주는 좀바위솔이랍니다. 요 아이 유월 햇살에 달달 구워서 그런지 너무 예쁘죠? 요 아이가 한탄강 검은 현무암에서 자라는 좀바위솔이랍니다.
요 아이는 그냥 뭐 단풍 기린초죠. 아주 푸르댕댕한 아이도 있고, 햇, 유월 햇살에 달달 구워진 아이도 있고, 저마다의 나름 멋스러움을 갖춘 단풍 기린초가 옆에 있네요. 이 아이가 태백바위솔이죠. 작년에 뭐 하나분 가득 쑥해 있더니 서로 들추고 엎고 자라는데 버거웠나 봐요. 많이 녹아내린 부분도 있고 이제 다시 새롭게 올라오겠죠. 그죠? 요 아이가 태백바위솔이랍니다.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좀바위솔이요. 좀바위솔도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보면 너무 예쁘답니다. 나름 독특함이 있어요. 이렇게 좀바위솔은 요보다도 원래 더 달달구하게 아주 조그맣게 키우는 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키우는 게 예쁘죠. 그죠? 이렇게 큰 아이보다는, 입장이 큰 아이보다는 이렇게 입장을 작게 달달 구워서 키워야 제맛이 나는 좀바위솔이랍니다. 이렇게 뭐 외국에서 들어온 저, 저기 뭐 피핀처럼, 요게 요 아이가 피핀이죠. 피핀처럼 요 아이들이 피핀인데, 피핀처럼 요 아이가 피핀이죠. 피핀처럼 요 우리나라 야생에서 자라는 바위솔들은 그닥 화려함은 없어도 나름 멋스러움을 갖추고 있어서, 이렇게 멋스러움을 감추고 있, 갖추고 있어서 너무나 예쁜 아이랍니다. 그럼 피핀처럼 이런 화려함은 없어요. 그죠? 그렇지만 뭐라 그럴까, 정에 끌린다 할까요? 정에 많이 끌리는 우리나라 야생 바위솔이랍니다. 너무 예쁘죠? 그죠? 이렇게 거미바위솔은 나름 멋진 꽃을 가지고 있답니다. 요 아이가 거미바위솔이랍니다. 거미바위솔의 멋스러운 모습에 뭐 절로 감탄이, 그죠? 오늘도 행복 가득한 멋진 일상 되시와요. 감사합니다.